윤석열이 사용했던 집무실 안속이 공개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오늘 강훈식 청와대 비서실장이 국민의 세금으로 대통령실 내부에 어떤 공사를 했는지 공개했습니다.
예.
사진을 보시면 네, 아주 초호화 휴양지예요.
여기 나오네요. 아이고야, 참 좋네요.
사우나 옆에 침실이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.
아, 근데 참 좋네요.
네, 집무실 안쪽에 설치된 문을 열면 사우나와 샤워 시설이 있고
<laughs> 세금으로 저렇게 살았으니 참.
이를 거쳐서 침실에 도달할 수 있는, 그리고 침실과 별도로 또 응접실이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 명이 앉을 수 있는 소파, 테이블, 옷걸이, 조명, 거울 등이 있었습니다.
이게 말입니다. 저거를 참 잘해놨네요.
와,
<laughs> 근데 다 남의 돈으로 저러는 거, 저건 특히나 완전 세금이고요.
우리 국민 세금이잖아요.
예.
그리고 또 하나는 비밀 전용 통로. 그러니까 지각한 거 숨기려고 비밀 전용 통로를 만들었는데 그 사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.
이게 뭐냐면요. 양옆과 위에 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동선에 노출 없이 본관까지 이동할 수 있고, 비밀 통로를 지나면 본관 중앙연관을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취재진 눈에 띄지 않고 집무실로 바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.
아이고야.
이 비밀 통로로 연결되는 출입문에는 폐문, 관계자인 외 출입 금지 표기가 붙어 있습니다.